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한문문법 팔십육 페이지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익힘 문제 우리 십오에서 갈로 삼 번, 갈로 사 번 어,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교재 펼치시고 어, 갈로 삼 동그라미 일 번 장수왕 사 년 왕전 우 사천지원 핵 백장 이러는 장수왕, 장수왕 사 년 왕전, 어, 왕전 우, 어, 사, 우 사천지원, 사천지원, 어, 그 다음에 핵 백장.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건 장수왕 사 년의 말이죠. 장수왕 사 년에 원화, 우나, 이 때를 나타내는 에 하는 전치사 생략됐다. 계급입니다. 왕이 이 전 하는 거 이거는 사냥하다 전체 사냥하다 전. 왕이 사냥 어디에서 뭐 뭐에서 하는 거. 전치사 이거는 어나 어를 써도 되고 또 호를 써도 되죠. 이건 사천, 사천 하는 건 지명이에요. 사천의 어 이거는 벌판 원자예요. 벌판. 사천 벌판에서 사냥을 했는데, 그죠? 이건 획 잡다, 획득했다. 이 장은 노루장자죠. 노루. 하얀 흰 노루를 잡았다, 획득했다, 잡았다. 문법적으로 따지면 장수왕 이건 계거, 왕이 주어 이건 설명어, 그죠? 그 다음 이거는 사천지원, 우사천지원 이건 계거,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목적어, 설명 목적, 이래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삼의 동그라미 이 번 구수왕 삼 년 말갈래 위 적현성 주 고, 어, 고, 거 일어났어요. 구수왕, 구수왕 이 구수왕, 어, 구수왕은 백제 육 대 왕입니다. 구수왕 삼 년 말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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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레, 자, 위, 그 다음에 적현성, 적현성, 그 다음에 주, 그 다음에 고, 거. 구수왕 삼 년에, 삼 년에, 이거 마찬가지 에 하는 거, 요 앞 전치사 생략돼 있죠? 예, 거나, 구나, 이거 생략됐어. 개거죠? 구수왕 삼 년에 말갈족이 와서, 이, 와서 에워싸다, 위. 적현성 하는 거는 성 이름이에요. 적현성을 에워쌌는데, 뭐뭐 하였는데, 역접으로 가야 되겠죠? 하였는데, 주, 이 주는 왜 성주를 이어요. 적현성의 성주, 성주. 성주가 뭐는 굳게, 그는 막아내다. 굳게 막아냈다, 이 말이죠. 자, 구수왕 삼 년, 이거는 개거, 말갈, 주어, 내 설명어, 에워싸다 설명어, 적현성 목적어. 그죠? 성주, 주, 이거 주어, 굳게는 부사어, 막아냈다 설명어. 그죠? 자, 이렇게 문장 성분이 되겠네요. 그 다음, 어, 갈로 삼의 동그라미 삼 번 취도. 취도하는 건 사람 이름이에요. 취. 말을 빨리 달리다 취자예요. 취도. 이건 이때는 취도는 사람 이름이에요. 취도. 그 다음에 사량인, 사량인, 에, 그 다음 매마, 취복, 취복지자.
사, 실, 기명. 자, 치도 이 사람 이름이고요. 사량은 지역이고, 사량 사람인 내마 하는 거는 그 신라의 관등급 이름이에요. 관등급, 관등급이 취복, 이거 취복 사람 이름이에요. 이거 다 통표입니다. 사량인 벼슬이 내마인 취복의 아들인데, 이 이게 역사에서 역사, 역사사자 역사에서 잃었다. 그 이름을 잃었다. 역사에서 그 이름을 잃었다. 아, 역사에 그 이름이 전해지지 않는다. 이 말이겠죠. 그죠? 지도 주어. 그 다음에 사량인 내마, 이거 자, 이거는 뭐뭐 이다죠. 설명으로 써있죠. 이 긴 것이 그죠? 사량인 내마, 사량인 벼슬이 내마인 취복의 아들이다 하고 이렇게 설명으로 써있죠. 근데 역사에서는 개그 잃었다 시 어, 설명어 목적어. 예. 다음 어, 갈로사의 동그라미 일 번 임진지야 아 여객 범주 유 어, 백강지하 일어났어요. 임진 지야 아 여객 그 다음에 범 범주 범 그 다음 유 어 백강 지하. 임진년, 임진년이겠죠, 그죠? 임진년의 밤에 이래야 되겠죠. 임진년 밤에 개그죠, 그죠? 임진년 밤에 나는 주어 여객 손님과 함께 여 뭐뭐와 함께 손님과 함께 이건 배를 띄우다 설명 이건 배를 목적어 배를 띄우고 이 어, 놀았다 설명어 어디에서 백강의 아래 백강 아래에서 개그죠, 그죠? 백강 아래에서 놀았다. 백강은 지금 부여 금강의 본류를 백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갈로 사의 동그라미 이 번 오, 소시, 갑인, 아, 무서, 매, 차, 지, 어, 장서, 가 이런 오, 소시, 갑인, 그 다음에 무서, 그 다음에 차, 지, 어, 장서가. 자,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나는 소시 어렸을 때 갑이 집이 비 가난하여 무 없다. 요 서가 주어가 되겠네요. 그죠? 특수형용사니까. 그죠? 여기 설명은 여기 주어. 요때 서는 책, 책이 없었기 때문에, 뭐뭐 하였기 때문에, 고, 뒤에 뭐뭐 함으로 하고, 이거는 매일, 날마다, 차 빌리다, 빌렸다. 그것을, 그것을 하는 지시대명사, 책을 얘기하는 거죠. 책을. 뭐뭐에게서, 뭐뭐으로부터. 장서가, 또는 간직하다. 책을 간직한 사람, 이렇게 간 사람이에요. 책을 전문적으로 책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그 장서가, 장서가에게서 그것을 빌렸다. 빌리다, 설명어, 그것을 목적어. 장서가에게서 이거는 객어지요. 처음 보서 그죠? 삼형식. 그죠? 나는 하는 게 전체 보서. 나는 집이 가난하다. 이게 전체로 또 설명으로 써요. 책이 없으므로 없어서 매일 장서, 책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한테서 책을 빌렸다. 아, 그 다음에 갈로사의 동그라미 삼 번 국지어음 이 또 호중국 여문자, 그 다음에 불, 상, 유통.
자, 나라의 말소리. 우리나라, 이때 보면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말소리가 다르다. 요거는 뭐뭐와 비교하여 할 적에, 우리 비교를 할 적에 뭐뭐와 이렇게 중국과 비교해서 다르다. 전치사에. 이거는 객어죠. 호 대신 뭘 쓸 수 있어요? 어를 써도 되고, 예, 우를 써도 되죠. 중국과 달랐어. 다름으로, 다르다. 그러므로 문자와 함께 또는 문자에 있어서, 뭐뭐에 있어서. 이것도 객어죠. 문자와 함께, 문자에 있어서 서로 유통, 물이 흐르듯이 통하는 것, 물이 흐르듯이 막힘없이, 막힘이 없이 흘러서 통하는 것, 막힘없이 흘, 막힘이 없이 흘러서 통하지 않았다, 또 못했다, 못하다가 낫겠다, 그죠? 통하지 못했다, 통하지 않았다 이래도 되겠네요. 다 되겠네요. 자, 나라의 말소리, 이게 주어, 설명어, 뭐뭐와 중국과 다, 이거는 객어, 그죠? 여문자, 문자와 함께 또는 문자에 있어서 객어, 상은 부사고, 불은 조동사, 부정을 나타내는 조동사, 유통, 이게 설명어, 아, 저, 설명어가 되겠네요. 그죠? 설명, 부사 이렇게 문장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갈로 삼 번, 사 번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